교회에 나오는 분은 우리가 세상의 것을 가지고 경쟁하지 않습니다. 욕심, 싸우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주신 은혜가 태산같이 쌓여 있는데 누구 잘 되는 걸 보고 시기할 필요도 없고 세상 다 빼앗는 건데 빼앗을 필요도 없고, 그래서 소송하지 않습니다. 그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내 믿음대로 얼마나 더 많고 많은 걸 주시는데 남의 복을 복으로 보지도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고, 내가 받은 은혜가 내가 앞으로 받을 축복이 한도 끝도 없는데, 예. 그래서 교인은 투기하지 아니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 자랑하지 아니하며, 세상 사람은 자나깨나 남과 경쟁하고 남이 잘 되는 거 양보를 못해. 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이 우주 만물의 모든 중심이 교회, 핵심이 교회, 여기가 센터예요. 아주 여기 안에 다 하나님 교회 안에 두시고 교회 밖에는 복이 한 개도 없게 하셨어요. 다 모든 것이 교회 안에만 있도록. 그래서 교회가 있는 나라는 다 잘 되는 겁니다. 교회 없는 나라 얼마나 어려운지. 예. 그리고 중국이 교회가 교인이 1억이 넘었어요. 그때 교회 문을 닫고 십자가를 내리게 하고 선교사 다 추방하고. 그래서 아시아 나라에 중국에서 추방당한 선교사가 차고 넘쳐. 도시마다 그냥 방콕에도 마닐라에도 베트남에도 다 중국에서 우리 교회도 우리 선교사 몇 분이 추방당해가지고 다른 나라 에티오피아로도 가 있고 여러 나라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 같아요. 예.
나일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나일강의 큰 강이 에집트를 관통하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살았던 요셉 때에 살았던 고센 땅은 얼마나 땅이 넓은지, 그 비옥한 땅, 이런 이 한강 하류가 김포 평야를 비롯해서 이 전부 평야잖아요. 그래도 여기는 산이 보여요. 거기는 산이 없어요. 넓이가 고센 땅이 24,000 평방킬로미터인데 여기 경기도보다 훨씬 더 큰, 경기도 강원도만한 땅이 산 하나 전부 비옥한 땅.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곡식이 얼마나 많은지, 그 고센 땅만 해도 그런데 알렉산드리아까지 다 그런 거예요. 저 아스완까지 전부가 평야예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곡물이 로마를 향. 그래서 바울이 알렉산드리아 그 배를 타고 그래 갔던 건 그 곡식을 실어 나르는 배들이 알렉산드리아에서 로마까지 그렇게 끊임없이 배가 곡식을 실어 날랐다. 나일강에서 나오고. 그러나 이 교회는 나일강보다 더 큰 영적 강이 흐르는 거예요. 이 교회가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강이 있는 나라가 잘 사는 거예요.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에 살고 있는 이란이나 이라크 두 나라가 그 유프라테스 강에 살고 있는데, 에집트의 나일강에 복 받는 게 아니에요. 강이 있다고 땅이 있다고 복 받는 게 아니에요. 강이 없는 스위스는 강이 있어요. 강 없는데도. 덴마크가 무슨 그 나라 유대인들이 강이 있어요? 강 하나도 없어. 도랑물도 없어. 그런데도 그렇게 복을 받는. 무슨 강이냐? 믿음의 강, 교회의 강, 성전의 강. 이건 성경에 나와요. 성경에 여기도 이렇게 자세히 나오지만은 에스겔 47장에 보면 성전 문지방에서 뭐가 나와요? 물이 나와, 물이 나와. 성전 문지방에 물이 있는 나라. 문지방에 무슨 물이야? 말씀의 물이. 샘솟듯하는 비권세 한없이 있도다.
한없이 있도다. 한없이 있도다. 샘솟던 이 교회의 영적 강. 그래서 사탄이 이걸 안다 그랬잖아. 어쨌든 그래서 믿음의 생활은 안 싸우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사탄이 뺏으려 하니까 다 주고 이것만 뺏어가려고. 왜? 보화는 교회밖에 없는. 그래서 기독교 2000년 역사는 교회같이 핍박받는 데가 없는 거예요. 권력이 핍박하고 모든 세계가 다 교회만 없다. 보세요. 여러분이 모든 잘못된 불행의 길을 세상에서 그거 하지 말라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신문 보면서 동성애 하지 말라는 신문이 어디 있어요? 그 나쁜 걸 다 아무도 나쁘다는 말 안 하고 교회는 날마다 말하는데 술이 나쁘다는 말 누가 합니까? 다 술 파고 허락, 도박이 나쁘다고 누가 말합니까? 아무도 말 안 해요. 대학이 도박하지 말라는 대학이 어디 있어요? 다 장려하는, 다 바람 피우라 그러는 거지 바람 피우지 말라는 데가 어디 있어요? 가정 다 무너지는 일, 다 망하는 일, 모든 종교, 모든 지식, 모든 이 세상의 조직과 행정이 다 하도록 만들어. 교회만 하지 말라, 교회만. 그러니 사탄이 교회만 싸우지 말아라는 거야. 세상은 싸움하는 나라. 그냥 부부간에도 싸우고 형제간에 부자간에도 뭐 싸움판이 그냥. 교회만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라. 왜? 네 복이 따로 있는, 네 복이 따로. 할렐루야. 예. 우리 김선태 목사님 6.25 사변에, 예? 요 뭐 파편 만지다가 실탄 그때 한강 또 그거 만지다가 폭발해가지고 눈 실명다. 비참한 거예요, 비참. 집에 와 보니까 부모들도 폭격 받아가지고 다 돌아갔어요. 그래가지고 고모 집에 가서 친척 집에 갔는데 얼마나 재수없다고. 옛날이니까 집안에 그 소경 시각장애인이 있으면 집안 재수없다. 부끄러워 우리가 다닐 수가 없다. 자식이라 그래도 그런데 아니?
고모니까 뭐 친정에 생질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친정 조카니까 얼마나 그래. 학대하는 거예요. 학대하는. 지게 짝대기가 때리고 부엌에 가면 부지깨같이 때리고 매일 종일 맞았다는 거예요. 죽으라고 귀신이 잡아가라고 상여 보관하는 데가 있어요. 시골에는 장례식 할 때만 전통적으로 그 사람을 이렇게 실어다가 이렇게 장례하는 그 상여가 있는. 저는 밤길을 많이 다니고 새벽에도 다니지만 제일 무서운 데가 상여 있는 데. 그건 귀신의 본부예요, 거기는. 그러니까 그 앞을 지나려고 하면 그냥 뒤돌아봐요. 귀신 따라오나. 항상 뒤돌아봐. 그래서 자기를 거기가 재우니까 집어넣는 거예요. 자기는 시각장애인이어가지고 그래서 문을 잠가버려요. 거기서 모기가 밤새도록, 모기가 이글이글 시체가 있는 곳 늘 씻고, 그 시골에 냉장고도 없던 시대에 사람의 시체는 다 썩어가지고 우리가 시신 운반을 해보면 벌써 3일이 되면 뭐 폭삭 썩거든요. 그냥 그 상여니까 얼마나 그 냄새 나겠어요. 공동묘지도 갔다. 그럼 동민들이 아침에 와가지고 이래 그 안에 누가 우는 소리 듣고 와가지고 건져주고 그랬다. 그래서 자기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어가지고 집에 왔는데 밥도 굶기고, 하루는 밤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시각장애인은 귀가 밝잖아요. 고모하고 고모부가 방 안에서 그러더래. 얘를 내일 칼로 죽여버리자 그러더래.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죽으니까 뒤에 어디 뒤 안에다가 죽여버리자 그러더래. 그래서 그날 밤에 거기서 내일 죽인다 그러니까 그날 도망을 친 거예요. 논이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안동역에도 와가지고 거지 노릇다고. 세계 거지. 나중에는 살 길이 6.25 사변이고 부모도 없고 그래서 막 나중에 자살하려고 그래. 드디어 자살하려고 그러는데 음성이 들리더래. 선태야, 죽지 마라 그러더래. 죽지 마라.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그래 예수 믿고 숭실대학 나오고 미국 가서 유학해가지고 박사학위 받고 실로암 안과병원 세워가지고 병원만 해도 의사가 얼마나 많아, 그렇죠? 예, 의사 12명, 안과 의사 수십만 개안 수술해주고, 복지재단도 그 복지재단에 한 직원 200명 되죠? 250. 막사의 상도 막 가는 상 다 받아. 다. 저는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그 저인데도 우리 또 종씨 그래가지고 늘 기도해 주시고, 저는 제일 존경해요. 교회 나오면 죽지 마라 그러면 죽지 마라. 여기 오면 사는 거예요. 교회 오면. 예. 할렐루야. 예. 교회는 우리를 영적으로 하나님 자녀로 태어나게. 여러분, 임금 자녀가 되어 대단한데 하나님 자녀로 출생신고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우리를 낳아서 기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 가지, 우리 아들이 무슨 내 거가 뭐가 필요합니까? 아버지께 다 내 건데. 예? 감사하는 늘 감사. 그런데 이 세상에 오늘 드릴 말씀은 세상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한없는 은혜를 마귀는 어떻게 하더라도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강력한 이 믿음이 없이는 못 지키는 거예요. 교회를 못 지키는 거예요. 제일 어려운 게 교회 못 지키는 거예요. 요사이 모두 개인적으로 자기 삶도 건강해야 되지만은 만 가지 건강이 소용없어요. 교회를 떠나면 억천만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여기만. 예. 여기 나와야 돼야 돼. 여기 와야 생수를 마시지, 교회 밖에는 대학에 생수를 줘요. 63빌딩이 123층이 생수를 주냐 말이에요. 구원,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느냐 말이에요. 마귀가 그 이글이글 하는데 다 사탄의 집안인데 여기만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교인이 교회를 지키려고 하는 거는 강력한, 손흥민이가 축구에 목숨을 걸듯이 얼마나 넘어집니까? 그래도 다 털고 일어나죠. 농사를 지어도 농사에 목숨을 겁니다. 얼마나 새벽 일찍 일어나서 아무리 더워도, 제가 아무리 더워도 보리타작 해야 되고, 예.
제가 보리타자 가면 우리 어머니가 물을 갖다가 바가지로 갖다가 막 뿌려줘. 한 바가지 갖다가 뿌려. 그냥 옆 가리울 거 하나만 딱 가리고는 그냥 안 하는 일 없어요. 손이 그냥 딱. 그래서 한 6개월은 손이 막 수없이 피가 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아무리 일해도 손이 피가 안 납니다. 완전히 짐승손같이 돼요. 저는 아직도 옛날 그 일한 이게 있습니다. 예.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몸을 던져야 돼요. 안 그러면 절대로 못 지키는 거예요. 내 믿음 교회 못 지켜. 다른 걸 지키려고 하면 안 돼. 다른 건 다 하나님이 알아서 주시는. 예. 할렐루야. 다른 염려하면 안 돼. 예. 내 모든 염려가 교회 안에서 다 사라지는데 염려를 끌어내고 걱정 끌어내가지고 걱정, 근심 다 짊어지고 믿음 생활하면 그건 있을 수 없는. 교회만 하나님만 아는 비밀번호예요. 교회는. 그래서 이 세상 아무도 몰라. 교회 나가는 소리 아무도 못하는. 교회는 영적 비밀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100년 만에 세계적인 나라가 된 거는 교회. 그리고 교회 앞으로 없어지면 대한민국은 똑 북한 같이 거지 나라가 되는. 오늘 총 맞아 눈도 실명. 그래서 대한민국 전부 다 4,000년을 실명하고 산. 다 눈이요. 장례식만 우리 민족이 4,000년 장례가 전부인 줄 알고 에집트 사람 같이 우리 똑같이 그래 살아. 예? 한강도 소용없고 아무리 좋은 것도 다 우리는 잘못된 길로만 걸어. 교회가 가르쳐주는 길로. 교회 안에서 생수가 영적인 복이 여기서 나와. 그래서 안수집사 권사들 훈련시키는 거는 그래 믿어가지고는 일주일도 못 가는. 마귀가 여러분 가만히 두지 않아요. 다 흔드는 거는 다 가져라는 거예요. 다 가졌는데 교회 못 가게 하는. 마귀의 전략이 10,000가지가 넘는데 성령 안 받으면 모르는 거예요. 이게 마귀 역사지 <laughs> 뭐지. 나중 보면 다 이 머리로나 우리 그런 지식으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에베소 5장 32절은 교회는 비밀이라고. 교회는 비밀. 요한계시록 1장에도 하나님의 비밀은, 계시록은 일곱 교회와 일곱 촛대 사이로 예수님이 다니신 걸 보았잖아요. 요한계시록을 주는 목적은 일곱 교회, 일곱 촛대하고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로 다니실 때 이걸 알려준다. 요 비밀이 비밀. 이 비밀이 뭐라 그랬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요. 예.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주의 종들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예. 촛대 사이로. 예. 할렐루야. 예. 일곱 별은 붙잡고 촛대, 교회를 매일 주님은 걸어 다니시면서 교회 보고 계십니다. 예. 할렐루야. 예. 교회 생활하면서 말 하나도 안 듣고 욕도 안 먹고, 적지에서 예를 들어 손흥민이가 그 팀이 토트넘이 다른 팀하고 예를 들어서 레알 마드리드에 가서 게임한다 그러면 90%가 그 팀이야. 얼마나 비난하고 막 욕을 손흥민 낙심시키려고 별의별 방법 다 하는 거예요. 그걸 이겨내야 돼. 그런 거 신경도 쓰면 안 돼. 감독만 보고 탁 보고 끝까지 그 교인은 이 세상이 박수쳐도 그 신경 쓸 필요 없어. 공만 보고 따라가. 교회만 보고 따라다녀야지. 공 뺏기면 소용없는 거예요. 공 뺏기면. 교회 봉사하다가 이 공을 놓치는 교인들이 있는 거예요. 딱 주의 종만 딱 바라보고 딱 예. 이 코치의 사인만 듣고 교회 생활을 하면 평생을 이 복을 받는데. 예. 너 어제 집회를 갔더니 총회 임원이신데 장로님인데 아버지가 그 교회 장로고 할아버지도 그 교회 장로인데 이 손자도 장로로 복을 받아가지고 총회 임원이 돼. 어제 보셨잖아요. 예. 우리 이순장 총회장. 이 총회장도 대단합니다. 안 나오셔도 되는데 저렇게, 예? 총회장 5,000번째 했다 그러잖아요. 모든 번째 할 때마다 문제가 해결되고 총회장까지 되게 하시고.
1000번째 안 할 때는 세 발의 피였는데 5000번째 하고. 저는 5000번째가 뭡니까? 내가 17살부터 군에서도 새벽 집회 했으니까 항상 새벽, 해외에 가도 새벽 기도. 그리고 몇천 번째야? 지금 몇 번째예요 지금? 1000번째 몇 번 한? 상당히 많잖아. 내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하여 나일강이 우리 집을 향하여 흐르게 하는 거예요. 영적 나일강이 우리 집을 관통해 가지고 한없는 은혜가 막 우리 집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쏟아져. 우리 교회가 새벽기도 하니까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막 영적 복이 이 우리 교회 명일동을 관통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오늘 이 나일강의 풍성한 교회의 비밀 알고 따라서 교회 지킨다. 내 믿음 지킨다. 여러분, 교인은 교회 보고 이사하는 거요. 어디 여기 땅값 비싸고 집 좋고 그건 애굽 사람 하는 거야. 교회, 아유, 교회 가까운 교회. 그러면 그게 팔자 고치는 거야, 팔자. 설교 내일 또 하니까 오늘 이만하고 이제 내일. 아멘.